5월 셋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나라와 교회와 성도를 위해 계속 간절히 함께 기도합시다. 코로나19 감염이 멈추고 속히 종식되게 하소서. 성도들의 삶을 보호하시고 주님의 평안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이번 기회를 통해 가정과 일상 속에 예배와 경건이 회복되게 하소서. 모이는 예배와 받은 축복의 소중함을 깨닫고 감사 자족하게 하소서. 참된 기도와 사랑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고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모든 예배와 사역을 성령님이 이끌어 가시고 오직 주님이 영광 받으소서. 우리 교회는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철야 기도회, 겟세마네 기도회를 대성전에서 현장 예배와 함께 온라인 생중계로 드리고 새벽 예배는 베데스다 성전에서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 토요 비전 기도회도 정상적으로 드립니다. 교구버스는 정상 운영합니다. 대성전 출입문 옆에 비치용 성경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배 때 필요하신 성도님들은 사용해 주시고 사용하신 후에는 제자리에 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정이나 직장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께서는 교회 계좌를 이용하여 모든 헌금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정확한 행정 처리를 위해 입금 후 교회 행정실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기계실 직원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행정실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